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스를 정리하면서도 감정이 쉽게 가라앉지 않는 그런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한 이적설이 아니라 한 팀의 중심이 누구였는지, 한 선수의 선택이 어떤 파장을 남겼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제목에서도 느껴지시겠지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그건 손흥민의 결정이었다. 이 말이 왜 나오게 됐는지, 그리고 그 선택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차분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이적설의 출발점은 언제나 그렇듯 메시였다. 인터 마이애미가 움직였다는 소식이 전해진 순간 시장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단순한 관심이나 탐색 차원이 아니라 이미 내부 계산이 끝난 상태에서 시작된 접근이라는 점이 관계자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져나갔다. 메시의 이름은 그 자체로 하나의 보증수표였고 동시에 선수의 마음을 흔드는 가장 강력한 언어였다. 메시와 함께 뛴다는 문장은 어떤 계약 조건보다 먼저 선수의 상상력을 자극한다. 마이애미는 바로 그 지점을 정확히 찔렀다. 미국 매체들이 전한 내용은 꽤 구체적이었다. 인터 마이애미는 공격진 강화를 최우선 과제로 설정했고 그 리스트의 상단에 드니 부앙가의 이름을 올려두고 있었다. 그것도 가능하면이 아니라 반드시 데려오고 싶은 선수로 분류된 타깃이었다. 제안 규모 역시 그 의지를 그대로 보여줬다. 약 1,300만 달러에 달하는 이적료, MLS 기준으로도 결코 가볍지 않은 액수였다. 이는 단순히 부앙가의 기량을 평가한 숫자가 아니라 우리는 진지하다는 메시지를 시장 전체에 던진 선언에 가까웠다. 마이애미의 접근 방식이 노골적으로 느껴졌던 이유는 타이밍과 방식 모두에서 계산이 보였기 때문이다. LAFC가 시즌 구상을 본격적으로 다듬기 전, 그리고 부앙가가 손흥민과 함께 최고의 호흡을 이어가고 있는 바로 그 시점에 접촉이 이뤄졌다. 이는 선수 개인에게도 강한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는 순간이었다. 커리어의 정점에서 메시와 함께 새로운 챕터를 열 수 있다는 제안, 여기에 더해 챔피언 팀의 연속 우승 프로젝트라는 서사까지 덧붙여졌다. 축구 선수라면 누구라도 한 번쯤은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 유혹이었다. 특히 마이애미는 메시의 팀이라는 상징성을 적극적으로 활용했다. 단순히 같은 팀에서 뛴다는 차원이 아니라 메시를 중심으로 한 공격 구조 속에서 부앙가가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까지 그림을 그려 보여줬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다. 측면에서 폭발적인 스피드로 공간을 찢어주는 역할, 메시의 패스를 가장 위협적인 찬스로 바꿔줄 결정자, 그리고 수아레스의 노련함과 시너지를 이루는 마지막 퍼즐. 이 모든 시나리오는 부앙가를 단순한 조연이 아닌 메시 프로젝트의 핵심 조각으로 포장하고 있었다.
여기에 재정적인 조건도 뒤따랐다. 연봉 구조, 계약 기간, 보너스 조항까지 모두 현재보다 상향된 조건이 준비됐다는 관측이 나왔다. MLS 내에서 손에 꼽히는 대우였고 커리어 후반부를 안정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제안이기도 했다. 다시 말해 마이애미는 감성과 현실을 동시에 건드리는 전략을 택했다. 명예와 돈, 그리고 메시라는 이름을 한 테이블 위에 올려놓은 것이다. 하지만 이 노골적인 접근이 오히려 역설을 낳았다. 메시의 이름으로 시작된 유혹은 분명 강력했지만 동시에 비교의 기준을 명확히 만들어버렸다. 메시와 함께하는 마이애미 대 손흥민과 함께하는 LAFC. 이 선택지는 단순한 이적 문제가 아니라 어떤 축구를 하고 어떤 팀의 일부가 될 것인가에 대한 질문으로 확장됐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인터 마이애미의 계산은 예상치 못한 벽에 부딪히게 된다. 이 유혹이 반드시 통할 것이라는 확신, 그 확신이 흔들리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마이애미의 선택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부앙가는 LAFC 이적 이후 4시즌 동안 공식전 152경기에서 101골 42도움이라는 MLS 역사에서도 손꼽히는 기록을 쌓았습니다. 매 시즌 20골 이상을 보장하는 공격수, 그것도 단순한 골잡이가 아니라 경기 흐름을 바꾸는 에이스였습니다. 특히 지난해 여름 손흥민이 합류한 이후 부앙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공격수가 됐습니다. 두 선수는 이른바 흥부 듀오로 불리며 LAFC 공격을 독점하다시피 했고 연속 득점 기록과 경기 지배력에서 리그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디 애슬레틱의 톰 보거트 기자는 마이애미가 1,300만 달러 제안을 전달했지만 LAFC는 이를 즉각 거절했다고 밝혔습니다. 중요한 건 그 다음 문장이었습니다. 부앙가 역시 팀을 떠날 의사가 없다. LAFC는 이적설이 퍼지자마자 손흥민과 부앙가가 함께 웃으며 훈련하는 장면을 공식 채널에 공개했습니다. 말 대신 이미지로, 소문 대신 메시지로 대응한 셈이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간다는 선언이었고 이는 단순한 PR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조금 달라집니다. 현지 취재진과 관계자들 사이에서 흘러나온 말은 단순한 구단의 거절이 아니라는 점을 암시했습니다. 핵심은 손흥민이었습니다. LAFC 내부에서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가 아니라 팀의 방향성과 문화를 상징하는 인물이었습니다. 부앙가 역시 손흥민 합류 이후 자신의 전성기가 연장되고 있다는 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마이애미의 제안은 매력적이었지만 지금 이 팀에서 이 조합으로 우승에 도전할 수 있다는 확신을 준 건 손흥민이었고 결국 그 신뢰가 결정을 내리게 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다만 이 선택이 모두를 만족시킨 것은 아니었습니다. 고액 이적료를 통해 재정적 여유를 확보하길 바랐던 일부 내부 시선, 그리고 새로운 도전을 기대하던 주변의 압박 속에서 부앙가는 극심한 고민을 겪었습니다.
현지에서는 부앙가가 한동안 숙소를 정리하며 사실상 이별 준비를 했다는 이야기도 나왔고 결국 잔류가 확정된 뒤 눈물을 보였다는 후문까지 전해졌습니다. 떠나고 싶어서가 아니라 떠날 수도 있었기에 더 복잡했던 감정이었을 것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 시점에서 공개된 MLS 선수협회 설문조사 결과였습니다. 선수들이 꼽은 가장 뛰고 싶은 클럽 1위는 인터 마이애미가 아닌 LAFC였습니다. 메시와 수아레스가 있는 팀을 제치고 나온 결과였고 그 중심에는 손흥민의 존재가 있었습니다. 단순히 골을 넣는 스타가 아니라 동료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리더. 실제로 현지 매체들은 손흥민은 숫자보다 영향력이 더 큰 선수라고 평가했고 부앙가의 잔류 역시 이 평가를 뒷받침하는 사례가 됐습니다. LAFC는 최근 글로브 사커 어워즈에서 올해 최고의 구단 브랜드를 구축한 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는 단순한 성적이 아니라 도시와 문화, 그리고 스타 플레이어가 유기적으로 결합된 결과였습니다. 로스앤젤레스라는 다문화 도시, 그 중심에 자리한 한인 커뮤니티, 그리고 손흥민의 상징성. 부앙가의 잔류는 이 브랜드 서사의 연장선이었고 단기적 이익보다 장기적 정체성을 택한 선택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사건은 요즘 축구계에서 보기 드문 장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돈, 더 큰 이름, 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지금 함께하는 동료를 선택한 사례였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의 존재는 단순히 한 명의 슈퍼스타가 아니라 팀의 결정을 바꾸는 기준점이 됐습니다. 그리고 부앙가의 선택은 이 팀이 단순한 MLS 클럽이 아니라 진짜 우승 스토리를 써 내려갈 준비가 돼 있다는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결국 인터 마이애미는 부앙가 영입에 실패했고 대신 다른 선택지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반면 LAFC는 가장 중요한 퍼즐을 지켜냈습니다. 손흥민과 부앙가, 이 조합은 다음 시즌에도 계속됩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남긴 건 분명합니다. 축구에서 그리고 팀스포츠에서 마지막 결정을 내리는 건 돈도 이름도 아닌 사람과 신뢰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더 깊이 있고 흥미로운 축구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